오늘 육십칠 년 만에.
정의당은 당론으로 어, 낙태죄 폐지에 대한 어, 입법안을 발의합니다. 어, 당연히 폐지해야 될 이 낙태죄가 어, 정말 수십 년 동안 그대로 살아서 어, 왔다는 것에 대해서도 대단히 안타깝고, 또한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어, 낙태죄를 여전히 존치시키는 그런 법안을 어, 내세운 것에 대해서도 어, 참으로 유감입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없었더라면 과연 이 정부에서 낙태를 여전히 죄로 여기는 어, 그러한 그 낙태죄에 대해서 어, 건드리기라도 했겠는가라고 하는 어떤 유감스러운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낙태 임신 중지는 여성들이, 어, 모-, 모든 여성들이 고통 속에서 선택하는, 어, 그런 과정입니다. 어, 이 과정을, 어, 무슨 뭐 남용할 것이라든지 이런 식의 호도는 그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 우리 국민들 모두가 관계가 있는 이 낙태죄 폐지 그리고 임신 중지에 관한 여성의 권리를 보장하고 안전한 임신, 출산, 육아, 양육 등에 대한 권리를 보장하는 법안을, 어, 저희 정의당이 당-, 발의했습니다. 어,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 그리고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은, 어, 지금이라도 이 낙태죄 폐지에 대한 확실한 입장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어, 제대로 된 책임 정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정의당은, 어, 더 이상 낙태 임신 중지가 여성의 죄로 남는, 어, 그러한 제도를 반드시 혁파해 낼 것입니다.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